안녕하세요. 건강언니 행복 윤여사 코치입니다. 오늘은 정말 멋진 책을 함께 나눠볼게요. 바로 Younger Next Year, 나이 들어도 매년 더 젊게 사는 법이에요. 이 책은 단순한 건강 지침서가 아니라 인생 후반을 어떻게 살아야 진짜 젊게 의미 있게 사는지를 알려주는 인생 철학서예요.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노화를 막을 수는 없지만 늙어가는 속도는 바꿀 수 있다. 이 책은 바로 그 방법을 알려줘요. 몸과 마음 관계, 그리고 삶의 태도까지. 지금부터 천천히 나이 들어도 늙지 않는 삶의 기술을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한부, 나이 듦의 진짜 원인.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당연히 몸이 약해지고 병이 생기고 의욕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닥터 헨리 로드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노화가 아니라 잘못된 생활 습관이 만든 가짜 노화다. 우리 몸은 매일 세포를 다시 만들고 회복시키는 놀라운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움직이지 않으면 그 시스템이 멈춰버려요. 예를 들어 몸을 하루 종일 쓰지 않으면 근육세포는 이렇게 반응합니다. 아, 이제 나는 필요 없는 존재구나. 그래서 스스로 사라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걸으면, 움직이면 세포는 즉시 반응하죠. 오, 아직 쓸모가 있구나. 다시 살아야겠다. 그리고 진짜로 살아납니다. 이게 바로 이 책이 말하는 운동이 젊음의 약인 이유예요. 움직이지 않으면 노화가 빨라지고 움직이면 몸은 매일 젊어집니다. 우리의 나이는 숫자가 아니라 세포의 활동 상태로 결정됩니다. 인생을 되돌리는 칠 가지 황금 법칙. 책에서는 칠 가지 원칙을 제시합니다. 그중 하나라도 실천하면 몸은 반드시 반응하고 세 가지 이상을 꾸준히 하면 십 년 젊어진 몸으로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하나씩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매일 움직이세요. 운동은 약보다 강하다. 운동은 젊음을 유지하는 유일한 비밀입니다.
운동을 하면 단순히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몸 안에 젊음 호르몬, 성장 호르몬, 엔도르핀, 세로토닌이 분비돼요. 이게 면역력, 혈압, 수면, 심장 기능까지 다 관리해줍니다. 운동은 피로를 만드는 게 아니라 피로를 없애는 약이에요. 하루 한 시간, 일주일에 육 일. 그중 사 일은 유산소, 걷기, 자전거, 수영. 이 일은 근력 운동, 밴드, 아령, 스쿼트. 운동은 완벽하게 할 필요 없어요. 꾸준함이 완벽보다 훨씬 중요해요. 운동을 멈추는 순간 몸은 바로 늙기 시작한다. 둘째, 근육을 지키세요. 근육은 젊음의 엔진이다. 근육은 단순히 힘을 내는 조직이 아니에요. 몸 전체의 에너지 공장이에요. 근육이 유지되면 혈당이 안정되고 면역력이 강해지고 심지어 우울증도 예방됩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게 아니라 움직이지 않아서 사라지는 것이에요. 칠십 세 이후에도 근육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단 이 주만 운동해도 근육세포는 다시 깨어납니다. 노인은 근육을 잃어서 늙는 게 아니라 움직이지 않아서 늙는다. 하루 십 분이라도 좋아요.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팔굽혀펴기 다섯 개, 벽에 기대어 스쿼트. 이런 사소한 동작이 당신의 젊음을 되돌립니다. 셋째, 진짜 음식을 드세요. 식단이 곧 젊음이다. 닥터 로지는 식습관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먹는 것은 당신의 세포에 내리는 명령이다. 패스트푸드, 가공식품, 설탕, 흰 밀가루는 퇴화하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반면 채소, 단백질, 건강한 지방은 회복하라, 살아나라는 신호를 줍니다. 이제부터 식사를 이렇게 바꿔보세요. 아침, 두유, 달걀, 오트밀, 과일 한 조각. 점심, 현미, 생선, 채소 세 가지. 저녁, 가벼운 단백질, 샐러드, 따뜻한 국물. 나이 들어 필요한 건 식이요법이 아니라 식습관이다. 배부르게 먹지 말고 기분 좋게 멈추는 습관. 그게 젊음을 지키는 식사예요.
넷째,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으세요. 관계는 젊음을 만든다. 이 책이 강조하는 부분 중 하나가 사회적 관계입니다. 외로움은 노화의 가속제예요. 실제로 고립은 흡연보다 더 치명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함께 웃는 사람은 천천히 늙는다. 사람과 연결되어 있으면 뇌에서 옥시토신, 도파민, 세로토닌이 분비돼요. 이게 바로 행복 호르몬, 그리고 젊음 호르몬이에요. 전화 한 통, 산책 약속, 이웃과의 인사. 이런 사소한 교류가 삶의 활력소가 됩니다. 다섯째, 감정을 다스리세요. 분노는 세포를 늙게 한다. 스트레스와 분노는 몸을 녹슬게 하는 독이에요. 반대로 감사와 평온은 세포를 회복시켜요. 몸은 당신의 감정을 그대로 따라한다. 마음이 평화로우면 혈압도 안정되고 면역세포가 활성화되고 피로가 덜 쌓입니다. 하루에 단 오 분이라도 조용히 눈을 감고 감사한 일을 떠올려 보세요. 그 평온이 몸 전체의 젊음을 되살립니다. 여섯째, 목표를 가지세요. 열정은 최고의 항노화제다. 나이가 들수록 해야 할 일보다 기대할 일이 더 중요해요. 닥터 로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삶에 기대가 있는 사람은 절대 늙지 않는다. 작은 목표라도 좋아요. 내일 아침 공원 걷기, 새로운 취미 배우기, 누군가에게 감사 메시지 보내기. 이런 작고 따뜻한 목표가 삶의 에너지를 깨웁니다. 일곱째, 태도를 바꾸세요. Younger Next Year는 습관이다. 이 책의 핵심 문장입니다. 젊음은 나이가 아니라 태도다. 나는 늙었으니까 못해. 이 말은 몸이 아니라 마음을 늙게 해요. 나는 아직 할 수 있어. 이 마음이 세포를 깨웁니다. 칠십 세, 팔십 세라도 괜찮아요. 움직이면 살아있고, 배우면 젊고, 사랑하면 빛납니다. 세부, 노년의 진짜 젊음은 마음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흔히 건강을 몸의 문제로만 생각하지만 사실 진짜 젊음은 마음에서 시작돼요. 몸은 마음의 거울이다. 마음이 활기차면 몸이 따라오고 마음이 다치면 몸도 느려집니다. 그래서 이 책은 긍정적 태도를 아주 중요하게 다룹니다. 행복한 사람일수록 염증 수치가 낮고 면역이 강하고 세포 회복 속도도 빠르다고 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감사로 여는 사람, 매일 한 번이라도 웃는 사람, 자신을 다그치지 않고 다정하게 대하는 사람, 이런 분들이 진짜 젊어요. 인생 후반의 젊음은 웃음, 감사, 그리고 사랑에서 온다. 사 부, 사랑, 그리고 관계의 회복. 크리스 크롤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가장 강력한 항노화제다. 그게 부부 사이든 친구든 가족이든 상관없어요. 누군가를 진심으로 걱정하고 따뜻한 말을 전하는 마음. 그게 인생 후반의 진짜 에너지예요. 사랑은 세포를 회복시키는 에너지입니다. 사랑받는다는 감정이 면역세포를 강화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입니다. 이 시기에는 좋은 사람 한 명이 백 명의 보약보다 낫습니다. 서로를 위로해주고 웃게 해주는 관계가 있다면 그 자체가 젊음이에요. 오 부. 인생 후반을 설계하는 법. 이 책이 전하는 마지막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노년은 인생의 마무리가 아니라 새로운 단계의 시작이다. 지금부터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예요. 삶을 다시 설계하는 것. 하루 루틴 예시. 아침엔 삼십 분 산책, 점심엔 가벼운 단백질 식사, 오후엔 사람과 대화, 저녁엔 감사일기와 스트레칭. 이게 Younger Next Year life예요. 오늘의 한 걸음이 내년의 건강을 만들고 십 년 후의 활력을 지켜줍니다. 엔딩. 윤여사 코치의 한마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압니다. 나이 든다는 건 늙는 게 아니라 변화의 시기라는 걸요. 이 책의 진짜 메시지는 이것이에요. 나이는 숫자지만 젊음은 선택이다. 하루에 조금만 움직이고 조금만 웃고 조금만 감사하면 몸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그게 젊음을 되돌리는 진짜 비결이에요. 그러니 오늘부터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내년에도 오늘보다 더 젊게 살겠다. 그게 Younger Next Year, 그리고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행복 윤여사의 인생 철학이에요. 행복 윤여사 코치였습니다.
나이는 멈출 수 없지만 늙음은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내년이 올해보다 훨씬 더 젊고 건강하고 반짝이길 응원합니다.
The soup is warm, the hours slow, the world outside can wait a while. I trade my haste for gentle grace and love the person I've become. In ordinary days, a gift, a quiet peace that fills my soul. The smaller joys, the softer light, are what make my life complete.